예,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나주 토굴이죠. 나주 토굴입니다. 이번 5월 15일 날 한국으로 말하면 부처님 오신 날이죠. 부처님 오신 날 간단하게 법회를, 초파일 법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고 푸르른, 진짜 푸르른 5월이라고 할 만큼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인도는 지금 너무 더워서, 너무너무 더워서 매우 힘들다고 메시지가 왔습니다. 저는 아무튼 요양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다시 한국에 지금 와 있죠. 약 5개월 가까이 머물, 현재로서는 5개월 정도 머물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국인 5월 15일이죠. 초파일날 15일날 법회하고, 그 다음에 티벳에는 성도절, 열반절, 부처님 성도절 열반절이 음력 4월, 티벳력으로 4월 15일, 한국력으로 5월 23일입니다. 티벳하고 한국하고 하루씩 틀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5월 24일이 티벳력으로 성도절입니다. 그날이 이제 4월의 보름날이죠. 티벳말로 사가다와라고 하는데 4월 보름, 그 보름달에서 열반하시고 보름달 아래서 탄생하시고 보름달 아래서 성불하셨다고 그렇습니다. 티벳에서는 그렇게, 날란다에서, 인도에서 그렇게 전해왔다고 그럽니다. 어느 것이 맞냐는 뭐 특별히 뭐 중요하지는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공지하는 중에 한마디만 해보자면, 어떤 사람은 의심이 깊어지고 깊어지고 어묵동정이려 몽중이려 숙면이려가 돼서 터지면 모든 업이 소멸돼서 뭐 성자가 된다던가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삼매는 아무리 깊어도 삼매 의심이든 무엇이든 삼매가 깊은 상태에서 업장이 소멸되는 일은 없습니다. 돌로 어떤 씨앗을 눌러놨을 때 그 풀이 죽지는 않습니다. 풀이 커지지도, 그러나 돌을 드러냈을 때 다시 풀이 자라듯이 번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매에 들어있으면 나오지만 삼매에서 나오면 다시 작용을 합니다. 어떤 홍도비구죠. 20년 동안 삼매를 하다가 한 번 번뇌를 일으켜서 그 분노를 일으켜서 그 분노로 뱀이 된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그것만 보더라도 삼매가 업장이라든가 번뇌를 잠재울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소멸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귀여운 애가 왔네. 그래서 그 삼매가 의심삼매든 무슨 삼매든 삼매에서 번뇌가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뭐 삼매에서 터지면 어떻게 되느냐? 삼매에서 터지면 그걸 개안이라고 그러죠. 눈이 열리는 거죠. 무엇이 열리느냐? 일체법의 무자성이라는 그것이 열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일체법의 무자성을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어떻게 하면 개안을 하느냐 그러면 올바른, 한국식으로 말하면 올바른 화두를 들어야 된다. 올바른 화두는 뭐냐? 쉽게 말하면 여유와 불여의경이나 그 선설장구나 여유와 불여의 선설장구죠. 여유와 불여의의 선설장구라든가 또는 중론, 입중론이라든가 입중론 해설, 티벳말로 오마 공빠랍셀, 종카파 존자의 이런 책에 나오는 방법대로 그 방법에 의해서 왜 불생불멸이냐, 왜 일체법이 불생인가, 왜 불거불내인가, 이런 것을 그 중론에 나오는 방식대로 정확하게 그 선지식의 가르침대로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문사수에서 올바른 화두를 드는 방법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선지식에 의해서 올바른 화두를 정확히 들은 다음에 그것을 깊이 연구해서 그 화두가 사무치면은 터지는데, 사무치는 과정 자체가 업장 소멸이 안 되면 안 터진다 이거죠. 우리가 히말라야의 눈을 보려면 히말라야에 가야지 실제로 눈을 볼 수 있듯이 어느 정도 업장 그 화두를 드는 과정에 업장 소멸하는 과정이 소멸되지 않으면 실제로 눈을 보기가 힘들듯이 실제로 그 공성 또는 무자성을 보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업장 소멸 중에 오늘은 한 가지만 다시 한번 수없이 강조했지만 한 가지만 더 강조한다면 수많은 사람들은 업장 소멸 중에 아집이죠. 대표적인 것이 아집이고 아만이고 자기 개인적인 자기 사랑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중론의 화두를 들 때 제일 많이 무너지는 게 자기 사랑, 자기 아집, 자기 애죠. 그 자기에게 조금만 싫은 소리하고 당신은 무식하다, 왜 이렇게 무식해 라고 한다던가, 아, 당신은 너무 아만이 많아, 또는 당신은 너무 아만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아는 것 없이 왜 그렇게 아는 체 하세요. 그리고 당신은 업장이 무거우니까 오체투지를 좀 하세요.
라고 그렇게 한다거나, 그래서 모르면 말하지 마세요라고 농담 삼아 진담 삼아 한번 말하면 그런 것마저도 참지 못하고 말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자기한테 잘해주는데 가서 배운다고 그러고 다 갑니다. 그러니까 아집을 소멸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아집을 건드리는 제대로 건드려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아집을 건드려주는 사람이 100% 선지식이냐는 차치하지만, 그러나 아집을 건들지 않고 그것을 깨트리는 방법은 없는 거죠. 그 아집을 건드릴 때 그것을 인욕을 하고, 아, 모든 게 아집 때문에 온 것이구나 하고 참고 열심히 화두를 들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요새 사람들은 스님이든지 속인이든지 자기에게 조금만 싫은 말을 하거나 자기에게 힘든 걸 시키면은 다 도망갑니다. 그러면서 윤회에서 벗어나고 깨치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스승이 있으면 옆에서 텐트를 치고 수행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체투지를 시켜보니까 오체투지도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다 갑니다. 예. 수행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제가 오체투지라고 그랬죠. 그러나 처음 시작한 사람에게는 오체투지가 제일 힘들게 느낄 수도 있지만 오체투지보다 힘든 건 많습니다. 많죠. 오체투지는 육바라밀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참회 수행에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보시, 지계, 인욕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오체투지보다 더 힘든 게 인욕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인욕을 못하고 자기에게 조금만 싫은 소리 해도 듣기 싫은 소리 하고, 자기가 당신은 별로 실력이 없고 당신은 아직은 무지한 상태야. 그러니까 딱 말하면 바로 사람 무시한다고 하고 공부를 안 해. 그러니까 자기를 무시하더라도 그걸 참고 공부할 수 있는 선지식을 찾아가서 배워야 돼. 응? 조금만 듣기 싫은 소리 해도 삐져가지고 공부를 안 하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에게 무슨 말을 하든 간에 아, 이 사람한테 배워야 되겠다고 확신이 드는, 아, 욕을 하든 뭐라고 하든 그 사람이 시킨 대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뭐 항상 잘해주기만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아집을 소멸시켜 줄 수가 없죠. 그렇죠? 역대 모든 선지식들이 쉽게 공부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요새는 승속을 불문하고 쉽게 쉽게 스님은 말을 부드럽게 하세요. 항상 따뜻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따뜻하게 해주면 좋죠. 그러나 아집을 소멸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의사가 상처를 칼로 째듯이 그 상처를 째가지고 수술을 하듯이 그 사람들의 아집을 이렇게 조금씩 건드려야만 그 아집이 소멸되고, 건드렸는데도 아집이 없는 사람은 상처를 입지 않아요. 야, 이 바보야, 야, 이 멍청아, 야, 이 저질, 이런 식으로 욕한다고 해서 그 아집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웃고 넘어갑니다. 진짜.
진짜 거지한테 거지라고 하면 화를 내지만 재벌한테 거지라고 하면은 재벌이 웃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그 문사수에서 중론의 올바른 화두를 드는 것을 지금까지 제대로 못 배워가지고 화두를 못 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중론이 있어도 자기 아집과 자기를 그렇게 무시하면 그렇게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무조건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 공양도 올리고 찬탄하고 훌륭한 스님이라 그러죠. 근데 실제로 자기 공부는 안 되는 거죠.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데 뭐 알 수 없는 거죠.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따라가 다니다 보면은 결국은 자기 아집은 점점 굳어질 뿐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번 초파일 법문도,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해보고 그 수많은 지금까지 20대부터 지금까지 공부를 했지만 역시 인욕이 어렵고 그 다음에 집착을 버리고, 집착을 버리는 거, 자기에 대한 집착, 외부 대상에 대한 집착, 이 집착을 버리고 인욕하는 게 역시 어렵고, 그 다음에 견해로서는 그 중론에서 가르치는 올바른 견해를 완벽하게 터득하기가 처음에는 힘들고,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초파일에 이번 5월 15일에 뭐 10시 반쯤 시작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법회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오체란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만 5년이 넘고 5년 반이 돼가는데도 정말로 공부하겠다고 찾아오는 사람이 한 명인가 있었는데 제가 당신 무식하다 하니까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화를 내고 자기를 이해해주지 못한다고 하는데 뭐 이해를 못 해주는 게 아니고, 아, 당신 그 부분은 전혀 모르는 것이니까 다시 연구하세요, 다시 수행하세요 하면은 바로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수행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아집이 센 사람은 천년을 수행해도 그 아집 때문에 공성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자기가 놈들이 아무리 놈들한테 인정을 받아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파일 날 아무튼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뜻은 1차적으로 중생을 윤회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오신 거죠. 윤회에서 벗어나려면 아집이 소멸돼요. 아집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죠. 출가자도 적지만 출가해가지고 윤회에서 벗어난다는 거, 정말 이 세상에 수타원이라든가 성자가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원래 출가라든가 수행이라는 길이라는 것은 이 세속의 모든 집착을 버리고 하는 거라 일반인들이 하기는 힘들죠. 그러나 그러고서 하는 사람이 끊임없이 나와서 지금까지 법이 전달되어 왔고, 지금까지 달라이라마 존자께서도 그 법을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용수보살, 아티샤 존자, 쫑카파로 전해내려오는 이러한 법들이 지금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다는 기적적인 그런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튼 초파일날 법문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성불하십시오. 옴마니 빼메 후, 옴마니 빼메 후, 옴마니 빼메 후.